사랑을 구걸하는 것을 멈출 때 영혼은 비로소 숨쉬기 시작한다. 모든 여성의 삶에는 간청이 멈추는 순간이 있다. 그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애원하기 전에 자신을 기억해냈기 때문이다. 그 고요 속에서 메마른 외침이 지나고 자신을 작게 만들어 억지로 맞추던 피로 끝에 영혼은 드디어 숨을 쉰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이 모든 것을 바꾼다. 우리는 여성이 존재하기 위해서조차 허락을 구하도록 배워온 시대를 살고 있다. 다급하게 사랑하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피를 흘리면서도 웃는 법을 배워야 했던 시절. 하지만 이 모든 것 이전에 존재하는 여성이 있다. 길들여진 피부 밑에 낮은 목소리 아래 조심스러운 몸짓 속에 살아있는 여성. 그녀는 태초의 늑대의 눈을 가지고 있다. 대지와 춤추는 맨발을 가지고 있다. 세상을 품는 자궁을 가지고 있다. 클라리사 핑콜라 에스테스는 그녀를 야성의 여성이라 불렀다. 그리고 오늘 그 여성이 당신 안에서 눈을 뜨기 시작했다. 이 영상은 설명서가 아니다. 이는 부름이다. 오랜 시간 침묵당했던 당신 안의 한 부분을 향한 부름이다. 다루기 힘들다는 이유로 작아졌던 그 부분. 너무 많이 느끼고 너무 많이 사랑하고 너무 많이 욕망한다고 비난받았던 그 부분. 언젠가 버려지지 않기 위해 자신을 바꿔야 한다고 믿었던 그 부분을 향한 부름이다. 하지만 옛 어머니들이 알았던 비밀이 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은 그 비밀을 기억할 준비가 되어 있다. 당신이 숨는 걸 요구하는 사람은 당신의 전부를 가질 자격이 없다. 내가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특정한 시대에 일어난 일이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여성 안에서 살아있으며 세대를 넘어 흐르고 있으며 어쩌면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도 살아 움직이고 있다. 옛날 옛적 산 꼭대기에 홀로 사는 여성이 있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이상하다고 했다. 그녀는 밤마다 숲을 거닐었고 돌들에게 노래를 불렀으며 약초와 대화하며 요리를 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했다. 누군가는 그녀가 돌아온다던 남자에게 버려졌다고 했고 또 어떤 이는 정략 결혼해서 도망쳤다고 했다. 그러나 진실은 이 모든 이야기보다 훨씬 오래된 것이었다. 그녀의 이름은 바람이 부르는 대로 아나이다. 언젠가 그녀는 너무나 깊이 사랑한 나머지 자신의 이름마저 잊고 말았다. 살과 눈, 영혼으로 사랑했다. 흐르는 물처럼 허락을 구하지 않고 사랑했다.
그러나 그녀의 사랑은 거절당하고 왜곡되고 이용당했다. 그녀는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을 바꾸고 침묵하며 억지로 맞추려 애썼다. 시선 하나, 존재의 부스러기라도 얻기 위해 묵묵히 애원했다. 그러던 어느 날 눈이 통통 부은 채로 잠에서 깬 그녀는 지금껏 들어본 적 없는 소리를 들었다. 그것은 그녀의 영혼이었다. 약했지만 살아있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녀는 알았다. 이제 자신에게 돌아갈 시간이라는 것을. 아나히는 더 이상 마을로 내려가지 않았다. 편지를 보내는 것도 멈췄다. 기다리는 것도 멈췄다. 설득하려는 것도 멈췄다. 그녀는 자신의 뿌리를 스스로 수확하기 시작했다. 자신의 망토를 직접 꿰매기 시작했다. 바람을 증인 삼아 잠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서서히 기억해내기 시작했다. 기쁘게 하도록 길들여지기 전에 춤추던 여자를. 받는 것으로부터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존재에서 오는 힘을. 아무도 보지 않아도 존재하는 그 힘을 기억해냈다. 이것은 우리 많은 이들의 상징적인 이야기다. 사랑을 구걸하던 여자가 있었다. 하지만 언젠가 무릎 꿇는 것에 지쳐 일어서기로 선택했다. 분노로도 복수로도 아닌 온전함으로, 존엄으로, 결핍이 아닌 자기 자신으로 완전히 존재하는 침묵으로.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어쩌면 그 산의 경계에 서 있을지도 모른다. 아직 아래를 내려다보며 왜 그곳에 남겨졌는지 이해하려 애쓰고 있을지도 모른다. 혹은 여전히 대답받지 못한 편지를 쥐고 있을지도, 너무 까다로워 보이지 않기 위해 대사를 외우고 있을지도. 하지만 나는 말한다. 길들이기 어려운 바로 그것이 치유의 약을 품고 있다. 사랑을 구걸하는 걸 멈출 때 당신 안에 신성한 공간이 열린다. 그리고 그 공간은 비어있지 않다. 비옥하다. 그곳에서 영혼은 다시 회복된다. 직관이 다시 말하기 시작한다. 몸은 다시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 신전임을 기억한다. 야성의 여성이 다시 자기 발로 걷기 시작한다. 오늘 우리는 함께 여성의 감정의 기억이라는 영토를 걸을 것이다. 버림의 숲을 지나고 망각의 사막을 건너며 고통의 바다를 헤엄칠 것이다. 하지만 마지막엔 당신은 영혼이 늘 알고 있던 진실을 기억해낼 것이다. 당신이 찾던 사랑은 타인에게 있지 않았다. 당신이 구걸을 멈추고 숨쉬기를 시작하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사랑을 구걸하는 걸 멈춘 여자는 차가운 여자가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불꽃으로 타인을 너무 많이 따뜻하게 해주다가 거의 꺼질 뻔했던 여자다. 마침내 숨쉬기를 선택했을 때 그것은 사랑을 포기했기 때문이 아니다. 사랑이 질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진짜 사랑은 밖이 아니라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함께 있기 위해 자신을 부정하는 자는 결국 자기 자신에게서 추방된다는 것을. 덕 클라리사 핑콜라 에스테스는 말한다. 여성이 자신을 되찾기 위해서는 저승으로 내려가야 한다고. 그리고 그 저승은 내면에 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다 버려두었던 자아의 조각들이 있는 영역이다. 울고 싶을 때 웃는 법을 배운 소녀. 조화를 유지하기 위해 외침을 삼킨 젊은 여성. 몸이 도망치고 싶다고 외칠 때조차 침묵한 여자. 이 조각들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저 심리의 어두운 복도 속에서 여성이 마침내 자신을 되찾으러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이 귀환은 이성적인 일이 아니다. 그것은 불편함으로 시작된다. 더 이상 자신의 삶에 맞지 않는 듯한 느낌. 예전엔 잘 맞았던 옷이 이제는 조이는 것처럼. 외부가 바뀌어서가 아니라 내부에서 무언가가 자라났기 때문이다. 확장되었기 때문이다. 이제 공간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상처 입은 늑대를 상상해보라. 겉으로는 피를 흘리고 안으로는 듣고 있다. 숲은 그녀를 버리지 않는다. 오히려 그녀를 감싸고 먹이고 가르친다. 그 늑대는 바로 당신이다. 당신을 아프게 하는 것에 더 이상 맞추지 않을 때마다 당신은 다시 자신의 발로 걷기 시작한다. 그리고 당신의 영혼을 억누르는 것에 아니요 라고 말할 때마다 당신의 진정한 운명에게 예라고 말할 공간이 열린다. 하지만 이 야성의 여성으로의 귀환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때로 그것은 설명할 수 없는 피로로 온다. 사라지고 싶은 욕망으로, 조용히 있고 싶은 욕망으로, 비 오는 소리를 들으며 자고 아무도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아침에 눈뜨고 싶은 욕망으로. 때로 그것은 분노로 온다. 파괴적인 분노가 아니라 창조적인 분노로. 자신이 감수한 것들에 대한 분노. 직관을 너무 오래 침묵시켜서 이제는 그것이 소리쳐야 했던 분노. 그리고 때로 그것은 하나의 의식으로 찾아온다. 한 여자가 혼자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앉는다. 불을 끄고 촛불을 켠다. 그리고 부엌 한가운데서 감히 느끼지 못했던 모든 것에 대해 운다. 듣지 못했던 사랑해라는 말들. 반쯤만 선택받았던 순간들. 괜찮은 척했던 순간들. 이것이 귀환의 의식이다. 관객은 필요 없다. 오직 존재만 필요하다. 클라리사는 우리에게 말한다. 여성이 본능적인 자신의 본성을 다시 신뢰해야 한다고. 직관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 나침반이라고. 우리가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할 때 몸은 마음이 숨기려 했던 진실을 속삭여준다고. 그리고 자신의 감정에 대한 진실을 말하기 시작한 여성은 비로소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하기 시작한다고. 덕 당신은 더 이상 메시지에 답하지 않는다고 해서 차갑다고 여겨지는 것을 신경 쓰지 않게 될 때 이 변화회가 시작되었음을 알아차린다. 논쟁 대신 침묵을 선택할 때, 자신의 부재를 설명하려 하지 않고 자신의 존재 속에 머물기 시작할 때, 사랑을 구걸하는 것을 멈출 때, 당신은 자신의 고통을 다시 존중하게 된다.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신성한 것으로. 당신은 자신의 흉터가 결함이 아니라 지도라는 것을 이해한다. 자신의 이야기는 인정받기 위해 반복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의 존재가 비록 혼자일지라도 신성하다는 것을. 그리고 지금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이미지는 이것이다. 한 여자가 숲속을 혼자 걷는다. 서두르지 않고 목적지도 없이. 그녀는 나무를 만지고 젖은 흙 냄새를 맡고 새소리를 듣는다. 그녀의 손엔 깨진 거울이 들려있다. 조각마다 과거의 한 단면이 비친다. 그녀는 멈춰선다. 자신을 들여다본다. 미소 짓는다. 그리고 말한다. 이제는 온전해야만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지 않아. 나는 진실하면 그걸로 충분해. 이것이 바로 멈춤이다. 모든 것이 이해되는 순간 당신은 깨닫는다. 세상이 당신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이 너무 오랫동안 사랑을 얻기 위해 자신의 진실을 거부해왔다는 것을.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다. 모든 여성이 알고 있지만 이름 붙이기를 꺼리는 진실이 있다. 그중 하나는 이것이다. 사랑을 구걸하는 것은 혼자인 것보다 더 아프다는 것. 외적인 버림은 언젠가 아물 수 있다. 하지만 자신을 버리는 일은 매일매일 조용히 안에서 피를 흘린다. 오랫동안 당신은 문제는 당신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믿어왔다. 더 잘 설명하고 더 많이 주고 상대가 원하는 모습에 맞춰야 한다고 생각해왔다. 거절을 받을 때마다 당신은 자신을 작게 만들었다. 부재가 느껴질 때마다 당신은 더 애썼다. 그렇게 당신의 영혼은 모르는 사이 천천히 멀어져 갔다. 숨조차 쉴 수 없을 때까지. 그러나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 안에 무언가가 오랫동안 붙들고 있던 거짓을 알아차리기 시작한다. 사랑받기 위해 상처받아야 한다는 거짓, 버려지지 않기 위해 애원하고 양보하고 자신을 지워야 한다는 거짓. 클라리사 핑콜라 에스테스는 우리에게 경고한다. 애정을 구걸하는 여성은 자신의 내면의 늑대와의 연결을 잃은 여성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다시 영양을 공급받기 시작하는 것은 진실하고 깊고 순수한 것들로부터 스스로를 먹이기 시작할 때라고. 꽃 피우게 하는 사랑으로부터 시들게 하는 사랑이 아니라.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온다. 당신이 멈추는 날. 누군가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저 몸이 더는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위장이 아프고 어깨가 무겁고 수없이 입력했다가 끝내 지우지 못한 그 이름만 떠올려도 눈에 눈물이 고이는 날. 바로 그날, 탈진의 날, 문이 열린다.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이 쓰는 메시지에서, 듣고 지우는 음성 메시지에서, 상대의 부재를 합리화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변명들 속에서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다. 그리고 자신을 향해 묻는다. 누가 이토록 사랑의 부스러기를 기어다니는 여자가 되었지? 그러자 고통의 속삭임처럼 답이 들려온다. 자신의 굶주림을 잊어버린 사람. 그래, 굶주림. 진실에 대한 굶주림, 존재에 대한 굶주림, 상호성에 대한 굶주림. 무언가를 제공해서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나로서 온전히 보이고 싶은 굶주림. 이 여정의 첫 번째 클라이맥스는 잔혹하지만 반드시 필요한 순간이다. 사랑을 구걸하는 것은 곧 자기 자신을 배신하는 계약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당신은 분노를 느낄 수도 있다. 슬픔을 느낄 수도 있다. 조용한 애도를 느낄 수도 있다. 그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단순히 한 관계를 잃은 것이 아니라 사랑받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다고 믿었던 자신의 한 버전을 매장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은 아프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 여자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노력했고 헌신했고 충실했다. 그저 선택받고 싶었을 뿐이었다. 그러나 이제 당신은 안다. 당신이 선택해야 할 사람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이 순간 많은 여성들이 울며 집으로 돌아간다. 보내지 못한 메시지를 지운다. 전달되지 못한 선물을 상자에 넣는다. 읽히지 못한 편지를 찢는다. 이것은 하나의 의식이다. 아주 개인적인 장례식이다. 아무도 참석하지 않지만 모든 것이 묻힌다. 그리고 그 죽은 자리엔 침묵이 태어난다. 새로운 침묵. 짙고 의미로 가득 찬 침묵. 그것은 다시 태어나고 있는 여성을 위한 공간이다. 그리고 그녀는 어떤 약속도 하지 않는다. 다만 눈을 뜨고 돌아온다. 단단한 발로 서서. 아직 상처 입었지만 여전히 뛰고 있는 심장을 안고 그녀는 아니요 라고 말하기 시작한다. 자신을 작게 만드는 것에 아니요. 상처 주는 것에 아니요. 혼란스럽게 하는 것에 아니요. 그녀는 몸의 소리를 듣기 시작한다. 직관을. 늘 옳았던 예감을. 예전엔 외로움이 두려워 받아들였던 것들을 이제는 거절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당신은 깨닫는다. 혼자 있는 것은 결핍이 아니다. 그것은 보호다. 다시 시작이다. 씨앗이다. 자기 자신에게 버림받았던 자리에서 다시 태어난 여자는 절망의 밑바닥을 본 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온 존재다. 기적 때문이 아니라 선택 때문이다. 더 이상 타인을 위해 피 흘리지 않고 자신을 위해 뛰겠다는 선택, 위해 뛰겠다는 선택. 그리고 이 여자가 다시 세상 위에 발을 내디딜 때 그녀는 예전과 같지 않다. 그녀는 어깨엔 침묵을, 아랫배엔 불꽃을 안고 있다.
그녀는 구걸하지 않는다, 초대한다, 애원하지 않는다, 진동한다, 기다리지 않는다, 창조한다. 그리고 그녀가 다시 사랑하게 된다면, 그렇다, 그녀는 다시 사랑할 것이다. 그것은 온전한 자리에서 시작된다. 만약 그 사랑이 되돌아오지 않는다고 해도 그녀는 더 이상 움츠러들지 않는다. 단지 길을 계속 걸어갈 뿐이다. 이제 그녀는 안다. 야성의 여자의 가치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그녀와 함께 걸을 자격이 없다. 모든 것이 무너진 뒤에 남는 것은 소음이 아니다. 공간이다. 이 여정의 두 번째 클라이맥스는 외침이 아니라 속삭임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것은 사랑의 부스러기를 쫓아 달리던 여자가 이제는 텅 빈 방 안에 홀로 앉아 처음으로 아무도 없어도 숨 쉴 수 있음을 느끼는 순간이다. 사랑을 잊어서가 아니라 기억을 되찾았기 때문에. 바로 그 순간 변화가 일어난다. 외부에서가 아니라 내면에서. 호흡이 바뀌고 어깨의 긴장이 풀리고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 애써 굳어 있던 얼굴이 부드러워진다. 거울을 바라보며 오랜만에 죄책감 없이 평가 없이 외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을 마주한다. 그녀는 이제 알게 된다. 예전에 사랑이라 믿었던 것이 사실은 결핍의 메아리였다는 것을, 오래된 부재의 반사였다는 것을. 그녀가 갈망했던 것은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소속감이었다. 품어짐이었다. 존재로서 보이고 인정받고 싶었던 갈망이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무너진 그 자리에서 무언가 마법처럼 피어나기 시작한다. 폭발하는 힘이 아니다. 천천히 뿌리가 땅을 가르며 자라나는 힘이다. 이것은 알릴 필요 없는 탄생이다. 영혼의 자궁 깊은 곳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재탄생이다. 클라리사 핑콜라 에스테스는 말한다. 여성이 자신의 야성적 본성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을 때 그녀는 언젠가 존재했던 자신의 뼈들을 다시 발견한다고. 맨손으로 파헤치고 기억을 발굴하고 조각들을 모은다. 그리고 서서히 다시 만들어간다. 이전의 여자가 아니라 모든 가면 밑에 숨어있던 진짜 여자를. 그리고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다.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다시 만난다. 누군가가 정의해준 가치가 아니라 늘 그 안에 있었지만 두려움과 선택받고자 하는 절박함, 맞춰야 한다는 강박 속에 감춰져 있던 가치를. 그녀는 이제 깨닫는다. 자신은 사랑받기 어려운 존재가 아니었다는 것을. 결코 과한 존재가 아니었다는 것을.
그녀는 단지 자신의 심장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는 이들에게 그것을 건넸던 것뿐이다. 이 자기 가치와의 재회는 마치 보이지 않는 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다. 그 여정의 모든 걸음은 용기를 요구한다. 돌아오지 않을 것을 놓아주는 용기, 쫓아가지 않는 용기, 외로움이 메아리칠 때조차 흔들리지 않는 용기. 왜냐하면 그녀는 점점 알게 되기 때문이다. 외로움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들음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녀는 꿈꾸는 방식이 달라지고 음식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걷는 걸음까지 달라진다. 이 모든 변화는 그녀 안에 어떤 상처가 타인이 아닌 바로 그녀 자신에 의해 치유되었기 때문이다. 예전에는 사랑을 구걸하던 여자가 이제는 바라본다. 느낀다. 선택한다. 단지 함께 있고 싶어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할 줄 아는 사람을 기다릴 줄 안다. 얕은 것을 거절할 줄 안다. 아무리 쉬워 보여도. 자신의 진실과 공명하는 것에 예라고 말할 줄 안다. 아무리 두려워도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침묵을 채우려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 자신이 침묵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그 침묵 속에서 그녀는 다시 자신을 듣기 시작한다. 이전에 속삭였으나 무시당했던 그 목소리. 이전에 억눌렸지만 이제는 그녀를 이끄는 직관. 그 목소리는 그녀를 새로운 길로 인도한다. 창조의 길, 자유의 길, 그리고 신성한 것과의 교감의 길로, 그리고 여기 모든 것을 바꾸는 상징이 나타난다. 그녀는 한 상자를 발견한다. 그 안에는 연애 편지도 말라버린 꽃도 오래된 사진도 없다. 그 안엔 씨앗들이 있다. 그녀 자신이 자신도 모르게 간직해왔던 씨앗들, 그리고 그것들을 손에 쥐는 순간 그녀는 깨닫는다. 자신이 그렇게도 찾아 헤맸던 사랑은 언제나 씨앗이었다. 이미 완성된 열매가 아니라. 그녀는 새벽녘에 밖으로 나간다. 아직 축축한 땅을 밟고 손바닥을 펼친다. 그리고 씨를 심는다. 서두르지 않고 기대하지도 않고 그저 심는다. 이제 그녀는 안다. 사랑은 누군가에게 수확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피어나는 것임을. 이것이 진정한 재탄생이다. 여자가 자신에게 속하기로 선택하는 순간, 그리고 자신에게 속하게 되었을 때 그녀는 더 이상 거의, 그럭저럭, 아마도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제 그녀는 뿌리를 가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녀와 함께 걷고자 하는 자는 물을 주고 돌보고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
그녀가 요구해서가 아니라 이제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알기 때문이다. 세상은 그녀를 강하다고, 예전 같지 않다고 말할 것이다. 그녀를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리려 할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미소 지을 것이다. 가볍고 오래되고 지혜로운 미소. 왜냐하면 그녀는 안다. 한번 다시 태어난 사람에게는 돌아갈 길이 없다는 것을. 그리고 여기에 힘의 속삭임처럼 울려 퍼지는 문장을 남긴다. 그녀는 애원하는 것을 멈췄다. 심기 시작했다. 그리고 온 우주가 그녀 안에서 피어나기 시작했다. 결국 이 이야기는 타인에 관한 것이 아니다. 바로 당신에 관한 이야기다. 집으로 돌아오는 당신. 서두름도 소란도 없이 한 걸음씩 맑은 영혼과 타오르는 심장으로. 그토록 오래 애원한 끝에 당신은 마침내 침묵을 듣는 법을 배웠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았던 존재를 발견했다. 당신 자신을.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을 반으로 쪼갤 필요가 없다. 작은 약속 속에 스스로를 끼워 넣을 필요도 없다. 누군가를 설득해서 곁에 두려 애쓸 필요도 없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기억하는 것. 치유하는 사랑은 애원하지 않는다. 그것은 피어난다. 그것은 숨 쉰다. 그것은 알아본다. 오늘 당신이 바로 그 여자다. 온전한 존재. 지금 여기에 있는 존재. 이제는 흉터가 아닌 지도처럼 새겨진 상처들로 봉인된 존재. 당신은 이제 알게 되었다. 버림은 당신을 부수지 않았다. 그것은 당신에게 어디가 아팠는지를 보여주었을 뿐이다. 그리고 이제 영혼이 평온해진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닌 것들을 내려놓고 가볍게 걸어갈 수 있다. 이 여정의 어느 한 조각이라도 당신의 마음을 건드렸다면 영상을 좋아요 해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이제는 놓아주고 싶은 한 문장을 남겨주세요. 그것이 아픔이든 어떤 이름이든 오래된 죄책감이든 괜찮습니다. 존재감을 담아 적어보세요. 용기를 담아 적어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 안에 야성의 여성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다시 숨 쉴 수 있는 그 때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 마세요. 다음 영상이 이미 화면에 나타나고 있어요. 어쩌면 그 영상이야말로 당신의 영혼이 오래도록 기다려온 다음 기억을 데려다 줄지도 모릅니다. 거기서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